최근 국가채무 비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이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나라의 재정 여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경기 부진에 대응한 재정 확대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재정 여력은 국가가 감당할 수 있는 국가부채 상한과 현재 국가부채와의 격차로 조세 수입을 통해 감당할 수 있는 최대 부채의 증가분을 의미하며, 이를 초과할 경우 국가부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경우 한국의 재정 여력을 지디피의 이백삼 퍼센트, Moody's는 지디피의 이백사십일 퍼센트로 추계하여 한국을 노르웨이, 호주 등과 함께 재정이 양호한 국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케이디아이에서는 현 시점의 재정여력 규모를 추계하고 재정여력 확보에 따른 국민경제 부담을 추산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한국의 재정 여력은 주로 노동소득세율 인상을 통해 확보되며 최대 지디피의 이백이십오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만약 국가부채가 지디피의 이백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한다면 약 이십오 퍼센트포인트의 노동소득세율 인상이 필요하여 총생산과 소비, 그리고 투자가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처럼 재정 여력은 세수확대 가능성만을 고려한 개념으로 현실적으로 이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향후 고령화 등으로 인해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고 사회보장지출 등 재정지출 소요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재정 여력이 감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하면 재정 여력은 지디피의 백칠십구 퍼센트로 감소하고 사회보장지출 및 보조금 등 정부 이전 지출 비중이 현재의 일 점 오 배로 증가하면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로 재정 여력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경제 성장률 하락과 이전 지출 비중 증가가 동시에 나타날 경우 재정 여력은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재정 위험 요소는 장래의 재정 여력을 축소시킬 수 있으며 재정 여력 규모의 국가부채 증가는 막대한 국민 경제적 부담을 야기할 수 있기에 국가부채의 상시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현재 기초관리 재정수지를 살펴보면 이천십이 년 이후 확대되던 적자폭이 이천십육 년에 축소되어 국가부채 관리를 위한 노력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기계획에서 나타나는 부채관리 노력을 평가한 결과 이천십구 년까지는 부채관리 노력이 개선되나 이후 다시 약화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중장기적 재정 수요에 대응한 예산 집행은 계획대로 추진하되 현재의 재정 기조대로 부채 관리 노력은 지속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대내외 환경 변화에 따라 재정 지출 확대를 고려할 때는 재정 여력 축소 가능성과 국가부채 증가의 국민 경제적 비용을 감안하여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최근과 같이 세수 여건이 개선될 때에는 국가 부채를 감축함으로써 중장기 국가부채 관련 비용을 절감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